안 바뀌어?
어우, 세다.
빠르네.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어,
RPM 800개 올라가지 기아 빠져 수동으로 해야 돼요.
음. 돌아와야 되는데?
저 끝에 돌면 되죠. 기아 빠져버리죠.
네,
그 처음에 이게 이제 이슈 보정치가 마찰지거든.
네,
그러면 잘 안 빠져. 수동으로. 그게 공회전 600이잖아요.
네.
600 밑으로 가면 빠져버려요.
음,
그 사장님 내를 아니까. 그죠?
아, 그렇죠.
딴 사람은 몰라도 내를 아니까. <laughs> 20년 단골인데. <laughs> 아유, 옛날에 운전 가르친다 고생했다. 전부 다. 한 2000대 넘겠잖아.
네. 아, 그건 진짜 힘들었어요. 저,
사장님 힘든데 나 교육시킨다고 빡쳤지. 그거 뭐 진짜 물가에는 갖다 놓는데, 아, 힘들어. 어때요? 푹 차죠?
네. 뭐 슬쩍 올려도 쭉 가네요.
그렇죠.
네,
이래 되니까 연비가 확 올라가 버리지. 시내발에 떼가지고 30% 올리기 쉬워요? 2.2에서 3.2까지.
음,
이게 되니까 올린다고. 지금 그 뒤에 20톤 달고 이게 돼요.
음,
연습하면. 옛날에 내가 운전 가르쳤던 거 있잖아요.
예, 음,
그게 다 돼. 그러면 연비 확실하게 잡히잖아요.
그러니까.
다음 났죠?
네,
내가 거짓말 안 하고 있는 대로 박치기 하니까 아까 달 때 이거 효과 있겠네 해버리잖아. <laughs>
음,
조용하죠?
네, 조용한데.
조용하고 뭔가 힘이 악셀레터 발에 힘이 푹푹 들어가는 것 같고.
네,
하여간 최고 연비 만들어 보세요. 또 이 장비가 바뀌게 엔진을 바꿨잖아요. 지금 성능을.
네, 네,
엔진 성능 바꿨으면 20년 전에 배웠던 거 그대로 딱 당겨 먹으면 다 당긴잖아요.
네,
연비 운전 기본 알고 이 토크발이 못 받쳐줘서 안 된 거니까.
그러니까.
그 토크발만 딱 받쳐주면 뭐 깔끔하지.
야, 이제 변속이 이제 몇, 짐 싣고서 이제 몇 RPM까지 이제 버틸 수 있나.
아, 다 찾아요.
네, 음,
다 찾아. 1000rpm 밑에서 운행이 다 돼.
음, 우리 짐을 또 많이 싣잖아요.
아, 60개 실어도 된다니까.
음,
60개 일반 사람 안 실잖아요. 도로 올리는 거.
그렇죠.
그 총중해보 44는 아니에요. 40톤인데 10% 마진 줘가지고 44톤이니까.
음,
그 이상 실는다 하면 막 남들 그 안 좋지.
음,
60개, 80개도 실어도 그냥 차고 나가요.
음.
이게 이제 1000rpm 밑에 토크발이 없어가지고 앞에 대면 되겠네. 1000rpm 밑에 토크.
잔 떨림은 없네요, 진짜.
잔 떨리면, 아, 타봐요. 기가 막혀.
그러니까 잔 떨림은 없어요.
그러니까 하루하루가 틀리다고, 하루하루가.
음,
오늘 타잖아요?
네.
내일 되면 또 성능이 또 틀리죠.
이거 잘 맞춰야겠는데. 맞춰 타봐야겠네.
끄세요.
어?
RPM 좀 떨어졌나? 열받아서. 600이었잖아.
네.
근데 500, 580?
600이에요. 600. 600이에요.
600이야?
600 RPM.
600, 599, 600.
네. 네.
엔진 좋네.
네.
600 고정되니까.
네.
599, 600 되니까 괜찮네.
아, 여기 얘가 한 번씩 바늘이 한 번 움찔 해야 그 다음에 악셀레이터 발이 밟는 것 같은데.
악셀레이터 발.
네.
그래, 공기가 차야 되거든.
아, 그냥 바로 하면,
공기가 차가지고, 그 인터쿨러하고 이런데 공기가 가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딱 치면 탁 들어가는 거지.
음,
역류가 딱 나가고, 그 서지 탱크 역할을 해주잖아요. 앞에 모아놨던 게, 인터쿨러에서 딱 모여있던 게 탁 치면 팍 치는 거지.
음, 네,
장기술도 가르쳐 줄게요.
네.